반갑습니다. 영덕의 방울소녀입니다.
방울선녀님이 손님을 점사를 보던 중에 손님이 닭살이 돋는다고 이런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점사를 또 내려주셨길래 손님께서 또 닭살이 돋았는지.
그렇죠.
예.
제가 두 번째 본 점사 손님이시거든요. 이제 그분은 한 사십 대 후반 정도 된 남자분이었어요.
음,
그 손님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 문제 때문에 이제 저희 집을 방문을 하셨는데, 보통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자기 사업을 하고 싶은 그 욕망이 생기잖아요. 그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분도 이제 결론은 지어놨는데 자기가 어, 운이 있나 없나 그 부분에 대해서 궁금했던가 봐요. 그리고 제가 그 손님을 보자마자 가슴이 막 아리면서 눈물이 그렇게 많이 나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옛날에 보면은 큰 대병 소주병 있잖아요.
네,
예, 그거랑 사탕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손님한테 대병 소주랑 사탕이 보인다 하니까 그 손님이 오! 닭살 돋친다면서 옛날에 자기 엄마가 구멍가게에다가 잔술을 팔면서 이제 안주로 그 사탕을 이렇게 냈대요. 손님께서 입고 있던 엄마가 딱 떠올랐던 것 같아요. 그러고 제가 이제 그 손님한테 혹시 엄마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불의의 사고로 엄마가 어, 사고를 당하셔가지고 돌아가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바쁘게 살다 보면은 부모에 대한 거를 이렇게 잊고 살잖아요.
네,
근데 제가 이분이 외아들이었대요. 어, 형제간도 한 분도 안 계시고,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는 얼마나 애, 애달팠겠습니까, 그지?
음, 네,
아들이 이제 직업을 전환을 한다 하니 엄마께서 아들을 도와주려고 오신 것 같더라고요. 제 느낌으로는.
음,
그러면서 제가 점사를 돌아가신 지가 몇 년이 되셨는가 여쭤봤어요. 그러니까 한 이십 년이 넘으셨다 하더라고.
아,
어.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외아들인데다가 엄마도 갑자기 돌아가셨고 얼마나 엄마 입장에서는 육신은 없어도 영혼은 있는 거잖아, 그죠?
네네,
그리고 아들이 이제 또 직업을 전환을 한다 하니까 얼마나 또 애가 타고 애달팠겠습니까?
음,
그리고 이제 제가 그분한테 이제 말씀드린 게, 손님도 이렇게 왜 공줄도 세시고, 그러고 예전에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장독대에다가 물을 떠놓고 굉장히 많이 빌었대요.
아,
어릴 때도 이래 보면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정을 초하루라든가 보름이라든가 이때 이제 눈 비비고 이렇게 나와 보면은 항상 엄마가 그 장독대에서 막 뭐 뭐라 절을 하면서 뭐 확실한 대답 모르는데 구실구실 하면서 이렇게 빌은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 하면서 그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공수가 어떻게 내드는가 하면 그만큼 공줄이 세시고 엄마도 많이 빌었던 공덕이 있기 때문에 직업 전환하는 부분에서도 분명히 성공은 하실 것 같은데 그 맥을 끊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진단을 해드렸거든요.
음,
그 맥이라는 거는 그런 게 있잖아. 공주로 타고 나면은 그 공 들인 만큼 받지만은 우리 배터리 충전하듯이 그 이어가야 되는 부분이잖아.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손님 같은 경우도 어릴 때 왜 엄마가 그 많이 빌은 그거를 보고 컸기 때문에 무시는 안 하신대요.
음,
그러면서 아 그래, 제가 사업을 이제 시작하기 전에 산재를 지내야 됩니까? 어떻게 엄마를 해야 되냐고 그래 여쭤보시더라고.
음, 음, 음,
엄마가 공을 들였으니까 그 공주를 이어가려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도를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 그 첫째는 산신문을 열어드리고 꾸준히 손님께서도 기도를 하셔야 된다. 근데 자기가 평소에 기도를 해보지는 않았대요. 그냥 엄마 비는 모습만 봤지. 뭐 산에 가도 보통 그렇잖아. 남자분들이 산에 가도 뭐 절이 있으면은 거기 그냥 반배 정도 하고 내려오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것도 모르고 부끄럽기도 부끄럽고 막 그렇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방도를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은 산신문을 열고 그러고 엄마의 도움을 좀 많이 받으시라고. 기꺼이 해야지요. 여태 그 방법을 모르고 왔던 부분인데 자기도 깝깝했대요. 그러고 또 불안한 마음도 있고, 왜냐하면은 회사를 다니다가 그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자기 사업을 하는 부분이니까 두렵기도 하고 뭐 여러모로 이제 생각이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불안하니까 결정은 난 부분이지만은 그래도 어딘가에 의지해보고 물어보고 싶잖아, 그죠? 그런 마음 때문에 저희 집에 찾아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직장을 다니고 이제 몇 달 후 되면 자기가 퇴직을 하고 사업을 하기 전에 다시 찾아뵙겠다고 말씀하시고 가셨습니다.
음.
음.
그러면 좀 뭐 기도는 하신다고 하시던가요?
네네. 그 산왕사도 한 몇 분 오셨다가 가셨대요. 그리고 이렇게 공기 좋고 기도처가 있는 거를 자기도 몰랐답니다.
음, 기도를 해보니까 어떻다고 하던가요?
굉장히 편안하더래요, 마음이. 엄마 품속 같은 느낌.
음,
편안. 지금 현재로 불안하잖아. 자기 이제 미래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부분인데.
생각도 없고 그냥 편안하고. 근데 아마도 제 생각에는 우리가 기도를 하면은 우리가 한다 해도 조상님이 같이 와가지고 기도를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네.
예, 그런 부분에서 엄마랑 기도를 같이 해서 그런 기분을 느낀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런 손님 사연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영덕의 방울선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